카페에서 여자가 계속 쳐다볼 때 어떻게 해야 할까? 그저 우연일까요? 아니면 뭔가 의미가 있는 걸까요? 처음엔 무심한 듯 하다가도 몇 번씩 시선이 마주친다면 마음속에선 여러 생각이 휘몰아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남성들의 연애 심리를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정은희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여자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시선을 피하지 않고 마주할 수 있는 여유, 자신을 믿고 표현할 줄 아는 용기. 이 모든 것이 관심을 끄는 중년 남자의 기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계속 쳐다보는 진짜 이유, 눈 마주침이 착각으로 끝나는 순간, 그리고 중년 남성만의 시선 기술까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을 가득 담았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여자가 계속 쳐다본다. 진짜 이유 밝혀드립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시선, 그런데 그 여자가 몇 번이고 다시 당신을 바라본다면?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신호일까요? 중년 남성에게 이성의 시선은 더 이상 낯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순간의 대부분은 설마 나를 본 건 아니겠지 하며 고개를 돌려버리죠. 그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자가 남자를 쳐다본다는 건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아무런 이유 없이 계속 시선을 준다면 그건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정 씨는 평소와 다름없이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죠. 그런데 맞은편 테이블의 여성이 자꾸 그를 바라보는 겁니다. 처음엔 기분 탓이라 생각했지만 세 번쯤 반복되자 뭔가 있구나 싶더랍니다. 하지만 정 씨는 끝내 아무 말도 걸지 못했고 그 여자는 이내 자리를 떴습니다. 왜 말을 걸지 않았냐고 친구가 묻자 정 씨는 고개를 떨군 채 말했습니다. 내가 괜히 오해했을까봐. 이성의 시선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단순한 호기심. 나이 든 남자지만 깔끔한 옷차림, 신뢰감 있는 인상은 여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 의도적인 관심 표현. 특히 여자가 시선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오래 응시한다면 그건 말을 걸어달라는 무언의 신호일 수 있죠. 그녀의 시선이 당신을 향해 여러 번 머물렀다면 그건 분명히 계산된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고개를 돌리며 피하시나요? 아니면 눈빛을 살짝 머금고 미소로 화답하시나요? 이런 상황에서 남자가 보이는 반응은 곧 그 사람의 연애 감각을 드러냅니다. 겁내지 마세요. 중년이라고 해서 연애가 멀어진 건 아닙니다. 오히려 연륜이 주는 여유와 안정감은 젊은 남자보다 훨씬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선을 주는 여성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여러분이 누군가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시선을 마주쳤다면 그 다음은 행동입니다. 이. 눈 마주친다고 다 호감은 아니다. 착각 부르는 함정. 남자들은 종종 눈빛 하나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젊을 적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을 때 혹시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라는 생각 여러분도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눈 마주친다고 해서 다 호감은 아닙니다. 이 착각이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고 때로는 민망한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팔 세 박모 씨는 최근 지하철에서 있었던 일을 떠올립니다. 맞은편에 앉은 젊은 여성이 자꾸 자신과 눈이 마주친다고 느낀 그는 혹시 나를 마음에 들어하나 생각했죠. 하지만 그녀는 단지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 우연히 시선이 겹친 것뿐이었습니다. 박 씨는 괜한 확신에 찬 나머지 인사를 건넸고 여성은 당황한 눈빛으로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날 박 씨는 오랜 시간 불쾌함과 민망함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눈빛은 때로는 오해의 씨앗이 됩니다. 특히 중년 남성은 사회적으로 호감받기 어려운 연령대라는 편견 속에서 작은 관심에도 큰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성이 바라본다고 해서 반드시 연애 감정이 담긴 것은 아닙니다. 눈이 마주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우연히 시선이 겹치는 경우도 있고 옷차림이나 외모가 인상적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단순히 주변 분위기를 살피다 시선이 잠시 멈췄을 수도 있죠. 이때 섣부르게 다가가거나 의미를 부여하면 오히려 불편한 상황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진짜 관심이 담긴 눈빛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녀가 먼저 눈을 피하지 않고 두세 번 이상 자연스럽게 시선을 준다면 그건 조금 더 살펴볼 가치가 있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상대의 반응을 읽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눈빛은 일종의 감정 레이더입니다. 하지만 그 레이더가 고장 나 있다면 신호를 오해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중요한 건 눈이 마주쳤다고 바로 이성적 관심으로 단정짓지 않는 겁니다. 상대의 표정, 몸짓, 주변 분위기를 함께 읽을 줄 알아야 진짜 신호인지 아니면 그냥 스쳐가는 시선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눈빛은 매력적인 도구지만 그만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이성관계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삼. 피하지 마라. 시선을 즐기는 남자의 기술. 눈이 마주쳤을 때 가장 먼저 피하는 건 누구일까요? 의외로 많은 남성들이 먼저 시선을 돌립니다. 특히 중년 남성일수록 괜한 오해를 사기 싫다, 내가 착각했나? 하며 움츠러들죠. 하지만 이 순간 여자는 이미 당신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눈을 피하지 않았고 오히려 미묘한 미소를 띠며 시선을 유지했죠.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일종의 허용이자 관심의 신호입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시선을 못 견디고 고개를 돌려버린다면? 그 순간 흐름은 끊기고 말죠. 마치 시작도 못한 연애가 조용히 끝나버리는 겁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 세 이 씨는 이런 경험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카페나 엘리베이터에서 여성과 눈이 마주칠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미안하다는 표정으로 시선을 피했죠. 하지만 어느 날 친구가 말했습니다.
왜 자꾸 도망쳐? 넌 눈 마주치는 걸 죄처럼 여겨. 그 말을 듣고 난 뒤 이 씨는 달라졌습니다. 이젠 눈이 마주치면 천천히 미소를 짓고 가볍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 결과 의외로 많은 여성들이 먼저 말을 걸거나 반가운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죠. 시선을 즐길 줄 아는 남자는 여유롭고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그건 단지 외모나 나이가 아닌 태도에서 오는 매력입니다. 눈빛을 통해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그 안에 담긴 여유는 보는 이로 하여금 한 번쯤 더 보고 싶은 사람으로 만들죠. 중년의 매력은 가볍지 않습니다. 진지함과 경험이 녹아든 눈빛, 그 깊이 있는 시선 하나로도 여자는 설렐 수 있습니다. 무작정 쳐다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눈빛을 피하지 않고 받아들일 줄 아는 자세입니다. 그녀의 시선이 느껴질 때 고개를 돌리지 말고 자신 있게 그러나 부드럽게 마주보세요. 그리고 살짝 미소를 지어보세요. 그 짧은 순간에 당신은 수많은 남자들 속에서 단 한 명의 이성적으로 매력 있는 중년 남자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사. 여자 앞에서 뚝딱거리는 남자, 그 순간 매력은 떨어진다. 이성 앞에 서면 괜히 긴장되고 말이 꼬이는 순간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중년이 된 지금도 여전히 그 앞에서 뚝딱거리며 어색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귀여움으로 넘겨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결정적인 비호감 포인트로 작용하죠. 서울에 거주하는 오십육 세 김모 씨는 최근 소개팅 자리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상대 여성의 눈을 마주치자마자 손이 덜덜 떨리고 물잔을 들다가 쏟고 말을 더듬기까지 했죠. 그는 그날 이후 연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주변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왠지 불안해 보이고 너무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이 매력이 안 느껴졌어요. 여자는 중년 남성에게서 여유와 안정감을 기대합니다. 그렇기에 작은 실수보다 더 치명적인 건 긴장감이 드러나는 불안한 몸짓과 표정입니다. 말을 더듬는 건 괜찮지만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다면 그건 남성성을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여자 앞에서 너무 생각이 많으면 말도 행동도 뻣뻣해집니다. 어떻게 보일까, 무슨 말을 해야 할까 고민하는 그 순간 자연스러움은 사라지고 당신은 뚝딱거리는 불안한 남자로 비춰지게 되죠. 반대로 여성이 편하게 느끼는 남성은 자신을 꾸미지 않고 자연스럽게 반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말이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진심과 여유가 느껴져야 하죠. 그 여성이 당신에게 시선을 주었다면 그건 단지 외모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느낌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느낌 속에 묻어나는 자신감, 그게 곧 매력의 핵심이죠. 이성 앞에서의 태도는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중년이라면 오히려 더 단단한 심리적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을 잇지 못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솔직하게 웃으며 말하세요. 제가 좀 긴장했네요. 이렇게 매력적인 분 앞이라 그런가 봅니다. 이 한마디가 당신을 여유 있는 남자로 바꿔놓습니다.
여자 앞에서 뚝딱거리기만 하면 아무리 멋진 외모도 빛을 잃습니다. 진짜 매력은 어색한 순간을 자신감 있게 넘기는 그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오. 자존감 낮은 남자들이 절대 못하는 행동. 자존감이 낮은 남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나서지 못한다는 겁니다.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도 먼저 다가가지 못하고 마음에 드는 상황이 와도 끝내 기회를 놓치죠. 중년이 되면 더욱 조심스러워집니다. 실패가 무섭고 상처받는 게 두려워지는 나이. 하지만 그 두려움은 곧 자존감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자존감의 빈자리는 여자에게도 주변 사람에게도 고스란히 드러나죠. 부산에 사는 오십사 세 최 씨는 헬스장에서 매주 마주치는 한 여성에게 오랫동안 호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먼저 웃어줄 때마다 설렜고 몇 번의 시선 교환도 있었죠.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말을 걸지 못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괜히 불쾌하게 느낄지도 몰라. 이런 생각들이 그를 계속 뒤로 물러서게 했습니다. 결국 그 여성은 어느 날 다른 남자와 함께 운동하는 모습으로 나타났고 최 씨는 말 못한 자신을 탓하며 긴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남자들이 절대 하지 못하는 행동, 그건 바로 먼저 표현하기입니다. 단순히 말 한마디, 인사, 눈빛 하나조차도 괜히 민폐일까? 라는 생각에 갇혀버리죠. 하지만 여자는 먼저 다가오는 남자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그가 외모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나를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자신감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은 곧 매력입니다. 그 어떤 패션, 외모, 재력보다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믿음에서 우러나는 태도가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여성은 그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합니다. 시선을 피하는지, 자신을 평가절하하는 말투를 쓰는지, 거절당할까 움츠러드는지를 단번에 알아차리죠. 이제부터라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좋은 인상은 자존감에서 시작된다는 것. 자신 있게 말을 거는 것, 내가 느낀 호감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그게 바로 연애든 인간관계든 중년 남자만의 진짜 매력입니다. 육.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최고의 남자처럼 행동하는 법. 여자는 단번에 눈에 띄는 남자보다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그 중심엔 바로 무심한 듯 자연스러운 태도가 있습니다. 이건 일부러 멋을 내는 것도 억지로 노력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나 뚜렷하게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기술이죠. 이 기술은 특히 중년 남성에게 더 잘 어울립니다. 과하게 꾸미지 않아도 조용한 말투에도 자신감과 연륜이 느껴지는 그 느낌. 여자가 좋아하는 이상적인 남자 이미지는 바로 이런 데서 시작됩니다. 인천에 사는 오십구 세 박 씨는 이런 타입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항상 단정한 셔츠에 향기 나는 깔끔한 복장, 말수는 많지 않지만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필요할 땐 유머를 곁들여 분위기를 푸는 사람입니다.
여자들은 그의 꾸미지 않은 태도에 매력을 느끼고 먼저 다가오기도 하죠. 무심한 듯 행동하는 남자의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말을 아끼되 표정과 눈빛으로 감정을 전달합니다. 둘째, 여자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합니다. 셋째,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자신을 중심에 둡니다. 쉽게 말해, 말은 많지 않아도 존재감은 강한 사람. 그게 바로 무심한 듯 멋진 남자의 정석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무심한 척과 무관심은 완전히 다릅니다. 무심한 듯한 태도는 관심을 드러내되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여자의 말에 적절한 리액션을 보이면서도 나를 증명하려는 과도한 설명은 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건 여유입니다. 조금 늦게 대답해도 당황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당한 표정을 유지하는 것. 그 모든 모습에서 여자는 이 남자 왠지 믿음이 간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중년 남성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매력은 잘 꾸민 외모가 아니라 무심한 듯 진심이 묻어나는 말투와 태도입니다. 자연스럽게 하지만 자신감 있게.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많은 여자들의 시선을 받고 있는 남자가 됩니다. 칠. 타인의 시선을 즐기면 인생이 바뀐다. 중년 이후 많은 남성들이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이런 옷을 입어도 될까? 저 여자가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에 움츠러들고 결국 눈길을 피한 채 살아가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선을 즐긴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놀랍도록 바뀔 수 있습니다. 강원도에 사는 육십일 세 최모 씨는 한때 자신감 없이 늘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말이 삶을 바꿨습니다. 왜 숨니? 너를 보는 그 시선을 받아들여봐. 그 말 이후 최 씨는 머리를 정리하고 옷차림에 조금씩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 여성이 자신을 쳐다볼 때마다 예전처럼 피하지 않고 시선을 천천히 마주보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주변의 반응은 달라졌습니다. 커피숍 직원이 먼저 말을 걸고 지하철에서 앉은 여성과 자연스러운 눈맞춤이 이어졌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나니 세상이 달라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타인의 시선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 시선을 마주볼 수 있어야 비로소 여러분의 진짜 매력이 세상에 드러납니다. 시선을 즐긴다는 건 단지 외모를 과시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믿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걸음걸이, 눈빛, 말투. 그 모든 것이 나는 나답게 살겠다는 선언이 되는 순간 그 시선은 여러분에게 자연스럽게 몰려옵니다. 여자의 시선이 느껴졌을 때 당황하거나 도망치지 마세요. 그 순간 살짝 미소 짓고 눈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당신에게 또 한 번 시선을 보낼 것입니다. 시선을 즐긴다는 건 결국 자신의 삶을 당당히 받아들이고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 태도 하나로도 당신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 매력적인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눈이 마주치는 순간 설렘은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억에 남는 추억으로 바꾸는 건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여자의 시선에 담긴 진짜 의미부터 중년 남성만의 매력을 살리는 법까지 하나씩 들여다보았습니다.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닙니다. 자신을 믿는 태도, 눈빛을 피하지 않는 용기, 그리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끄는 여유. 그 모든 요소가 모여 하나의 매력적인 인상을 만들죠. 누구나 첫 시선에서는 긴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마주보는 그 자세 하나로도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연애든 관계든 모든 시작은 그 짧은 눈맞춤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눈맞춤을 추억으로 남기느냐, 그저 스쳐가는 시선으로 끝내느냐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숫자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눈맞춤, 그 짧은 순간이 만든 기억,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